자잔.
빠라빠빠빠빠빠 이런 거 들어갈 거라고.
그렇지, 그렇지.
빠라빠빠빠빠.
그렇지, 그렇지. V 한번 해줍시다.
근데 여기 이렇게 저희가 V 하는 동안 여기로 아마 화면이 나갈 수도 있어요. 여기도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.
아까 단백질 쉐이크를 먹었더니 <laughs> 너무 배가 불러.
진짜요?
<laughs> 큰일 났어.
어쩐지 저보다 요즘 어깨가 더 커지셔가지고.
맞아요. 요즘 운동하고 있어요. 푸시업하고 스쿼트도 합니다. 스쿼트.
<laughs> 왜 여기서 하시는 거예요? <laughs>
텐션 올리기. 호! 텐션 올려야 된다고.
그럼 올라가요?
어.
요즘 세상 참 좋네요. 그렇게 하면 텐션이 올라가는
텐션 올리기 프로젝트. 자, 따라해봐.
세상이 참 좋아져가지고. 하!
아니, <laughs> 왜 내려가냐니까.
<laughs> 하! 하? <laughs> 어떻게 해달라고요?
조제,
잘 부탁해.
넌 오늘부터 관리인이야. 네잎클로버 모아와. 외지 사람은 꺼져버려.
모르겠어.
아는 척하지 마.
폭신거리는 모습이나 하고 말이야.
똑바로 해.
그 녀석 꼭 울릴 거야.
소원은 무슨, 역시 미신이잖아.
소원?
우리 액션을 좀 짜보자, 그러면은.
소원?
일단은 조제. <laughs> 이렇게 조제. <laughs>
잘 부탁해.
좋은 것 같아.
<laughs> 네잎클로버 모아와 해보세요. 근데 어떻게 하실 거예요? 네잎클로버 모아와.
네잎클로버 봐.
네잎클로버 모아와.
아. <laughs>
네잎클로버 모아와.
조제,
잘 부탁해.
넌 오늘부터 관리인이야. 네잎클로버 모아와. 외지 사람은 꺼져버려.
모르겠어.
아는 척하지 마.
폭신거리는 모습이나 하고 말이야.
똑바로 해.
그 녀석 꼭 울릴 거야.
소원은 무슨, 역시 미신이잖아.
소원? <laughs> 이게 오케이. 소원? 야, 이거 괜찮네.
이게 뭐야?
이거 괜찮네. 소원?
약간 지웅 선배 같아. <laughs> 이거 지웅 선배.
이거 있나?
우와, 이거.
우와. 소원? 우와. <laughs> 이게 뭐야?
제 2탄이네.
아, 레전드.
역시. 근데 역시 원조는 지웅 선배.
저런 바다가 있다면 즐겁겠지.
너는 좋겠다. 가고 싶은 곳에 갈 수 있어서.
22살의 여름은 한 번뿐이야. 이제 어떻게 할 거야, 조제?
나도 도전하고 싶어. 너처럼.
그 녀석 외로웠구나. 원하는 곳에 손을 뻗는 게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!
그래도 정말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른단 말이야!
나 좋아해. 3, 2, 1. 나 좋아해. 어울리게 해봐요.
어울리게?
어떻게 할까요? 22살의 여름이잖아요.
아,
내가 22살이야. 나 22살이네.
진짜? 아, 나 23살이구나, 이제.
21, 23살.
하,
22살 여름 한 번뿐이었어요.
시간이 참 빠르지.
저런 바다가 있다면 즐겁겠지.
너는 좋겠다. 가고 싶은 곳에 갈 수 있어서.
22살의 여름은 한 번뿐이야. 이제 어떻게 할 거야?
나도 도전하고 싶어. 너처럼.
그 녀석 외로웠구나. 원하는 것에 손을 뻗는 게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!
그래도 정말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른단 말이야!
나 싫어해. 그런 모습 싫어해.
아, 이제 타이밍도 맞춰야 되고.
나 좋아해. 나 좋아해.
좀 진짜 좋아하는 감정을 담아서 해봐요.
나.
<laughs> 야, 너가 웃음이 터지면 내가 웃음을 못 참아요. 울지 마. 그래도 정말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른단 말이야!
나 좋아해.
관리인 주제. 눈 봤어요? <laughs> 어떻게 볼까?
눈싸움이에요. 눈싸움. 눈싸움. 나 좋아해.
관리인 주제 건방져.
<laughs>
<laughs> 잠깐만, 우리 하기로 했잖아.
뭔가 하나 잊었어요.
하기로 했잖아.
뭔가 하나 잊었어요.
이거 하자, 이거.
이거.
간다.
안 맞는데요, 저희?
해봐. 뭐하는 진짜. 야! 지금 내 손가락 보고 그러는 거야. 너 지금 어이없다. 아니, 카메라 더 앞에 가야 될 거 아니야. 아니, 너무 앞에 가. 중간이 없어, 너는. 자, 다시. <laughs>
건방져.
잘 보이시나요?
나 좋아해.
관리인 주제 건방져.
오늘의 컴퓨터.
이거 어떡합니까? 이거 어떡합니까? 이거. 나 지금 땀 나는 거 보여, 지금? 지금 미치겠어.
네.
오늘의 커버.
다시.
왜 이것조차. 하나, 둘, 셋. 오늘의 커버 더빙.
오늘의 커버 더빙.
왜 안 맞지?
다시.
오늘의 커버 더빙.
오늘의 커버 더빙. <laughs> 오늘의 커버 더빙.
오늘의 커버 더빙. 와,
<laughs> 오, 이게 아,
어렵다. 연애물이라 어렵다.
역시.
관리인 주제 건방져. 시청자 주제 건방져.
오,
오,
진짜 건방졌어 너 방금. <laughs>
나 좋아해.
나.
나와.
나와.
<laughs> 안 돼.
빨리. 빨리 나와.
나와.
조제.
잘 부탁해.
넌 오늘부터 관리인이야. 네잎클로버 모아와. 외지 사람은 꺼져버려.
모르겠어.
아는 척하지 마!
폭신거리는 모습이나 하고 말이야.
똑바로 해.
그 녀석 꼭 울릴 거야.
소원은 무슨, 역시 미신이잖아.
소원? 저런 바다가 있다면 즐겁겠지.
너는 좋겠다. 가고 싶은 곳에 갈 수 있어서.
22살의 여름은 한 번뿐이야. 이제 어떻게 할 거야?
나도 도전하고 싶어. 너처럼.
그 녀석 외로웠구나. 원하는 것에 손을 뻗는 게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.
그래도 정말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른단 말이야!
나 좋아해.
관리인 주제에 건방져. 오늘의 커버 더빙.
오늘의 커버 더빙.